셀트리온입니다.
아, 네. 큰 종목 갖고 계시는데 매수가랑 비중 좀 알려주세요.
14만 6,500원에 70%입니다.
70%나 되시네요. 예.
예, 물타기를 해야 그렇게 됐어요. 비중을 낮추려고.
아, 좀 더 그럼 높을 때 사셨다가 계속 단가 낮추셨군요.
예, 예.
예, 예. 자, 그럼 셀트리온 어떤 게 제일 궁금하십니까?
아, 이제 어느 정도 선에서 비중을 좀 줄여야 될까. 그리고 비중을 줄이고 또 남기기는 얼마까지 또 갈 때까지 가지고 와야 될까.
아, 비중 축소.
그러려면 또 아니요.
뭐 급한 돈이십니까?
급한 건 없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럼 비중 축소를 언제 해야 되고 가격 전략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볼게요.
예, 예.
예. 자, 김봉만 전문가님, 셀트리온입니다. 이 궁금증들 어떻게 답을 주시겠습니까?
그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가 지난달에도 한번 진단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, 일단 이 두 기업들은 합병하기 전까지는 주가가 안 움직인다 내가 그랬습니다. 그래서 단기 자금이다 그러면 일단 빠져나왔다가 나중에 뭐 합병하고 나서 그때 이제 내년 1월 초죠. 이번 달에 이제 합병 그 10월 정확히 날짜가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이번 달에 이제 그 최종 결의를 하고 나서 내년 1월 초에 아마 합병 신설 법인이 상장합니다. 그래서 그 전까지는 주가가 이제 안 움직일 것이고 합병하기 전까지는 이제 거래 정지 되겠죠. 그래서 그거 감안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만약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 내년에 이제 합병까지 고려하시고 사셨다 그러면은 뭐 그대로 이제 보유를 하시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주식이란 것은 이제 비중이 중요합니다. 삼성전자가 아니고 삼성전자 할아버지라 하더라도 전체 자금 대비 70% 어느 한 종목에 소위 몰빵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적어도 한 30% 안팎. 예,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. 그래서 만약 합병하기 전에, 그 전에 이제 거래 정지 되면은 그 전에 한번 살짝 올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올렸을 때, 지금 전화 주신 시청자님 가격 전후 14만 5천 원 아니면 뭐 약간 좀 윗선까지 기술적 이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비중을 절반 정도 줄였다가 손실 없는 구간에서 내년에 이제 합병하고 나서 다시 보는 게 좋다. 그리고 절반 정도는 어차피 셀트리온하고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이미 이제 주가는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내년에 합병하고 나서 아마 주가 좀 탄력적으로 움직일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고, 근데 이제 주식은 100%는 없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비중이 다 높으니까 한 절반 정도만 일단 홀딩하시고 내년 신설 법인 합병하고 재상장할 때까지 좀 지켜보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